보통 요 아그네스 치료는 처음부터 두 번, 세 번 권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턱에 이제 이중턱이 있는 경우에 리프팅만이 답이 아니기 때문에 대략 보면 한 달 정도 되면 이제 윤곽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턱살닥터 이학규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리프팅이라는 건 이제 올린다는 뜻이죠. 그게 수술로도 할 수가 있고 레이저로도 할 수가 있고 고주파로도 할 수가 있고 상당히 많은 방법이 있습니다. 저희가 말씀드리는 요 아그네스 치료라는 거는 리프팅이 이제 올리는 작업도 있어야 되지만 정말 우리가 얼굴을 디자인하거나 좋은 모양으로 보려면 볼륨감도 잘 맞춰줘야 되거든요. 그런 의미에 있어서 이 아그네스는 리프팅 뿐만이 아니라 많이 쌓여있는 요 지방을 없앨 수 있는 치료이기 때문에 얼굴을 디자인할 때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치료입니다. 역시 과하게 리프팅이 된다면 너무 당겨지게 되면 정상적으로 있어야 될 굴곡마저 없어지면 안 되거든요. 예를 들면 대부분 다 이 팔자 주름은 다 싫어하시잖아요. 근데 이게 완전히 없는 밋밋해졌다고 생각을 해 보십시오. 그러면 상당히 부자연스러운 얼굴이 될 텐데, 그래서 있어야 될 구조물들을 자연스럽게 살리면서 늘어진 부위를 잘 올린다, 정상적인 굴곡을 만들면서 얼굴을 디자인한다, 이게 가장 좋은 리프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상당히 중요한 질문인데, 우리가 이제 지방 흡입을 하게 되면 그 안에 있는 지방만 이렇게 빼내는 거거든요. 근데 이 아그네스는 절연침을 이용해 가지고 지방을 이렇게 녹여주는 겁니다. 빼내는 게 아니라 녹여주는 거죠. 이 녹인 지방이 어떻게 되겠는가? 이건 몸에서 흡수가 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림파구라든지 여러 가지 면역 체계들에 의해 가지고 이 파괴된 지방이 몸이 흡수가 되면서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한데 대략 보면 한 달 정도 되면 이제 윤곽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서서히 좋아지죠. 우리가 수술 이후에 따른 리프팅 방법들, 써마지를 한다든지 울세라를 한다든지 실리프팅을 한다든지 시간이 지나면서 더 좋아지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여기 한 달이 지나면 지방이 빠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턱선이 사는 리프팅 효과도 같이 나타나기 때문에 한 달 정도 지나면 내가 분명히 여기만 뺐는데 요 라인도 같이 좋아진다, 이런 걸 느낄 수가 있는데, 느낄 수 있는 건 한 달이고요. 두 달 정도면 거의 완성이 됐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요 아그네스 치료는 처음부터 두 번, 세 번 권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한 번만 해도 효과가 상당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치료를 하고 한 달 지나면 상당히 많이 좋아질 거고, 두 달, 세 달 지났는데 좀 더 좋아지고 싶다 그러면 그때 다시 한번 시술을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물론 저희가 판단을 할 겁니다. 지방이 남아있는지 일단 봐야겠죠. 지방이 없는데 욕심으로 더 좋아지고 싶다 이럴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지방이 없는데 늘어진 살만 남았다면 아그네스를 저희가 권하지는 않을 거고요. 과거에 있던 전통적인 방법들, 울세라나 써마지, 고주파나 초음파를 이용하는 방법이 더 효과적이라면 아마 그쪽으로 방향 선회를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봅니다. 예, 그건 저희도 이제 아마 많이 경험하는 겁니다. 이게 효과가 바로 그냥 확 좋아지는 리프팅이 아니기 때문에 일주일, 2주일 지나면서 계속 거울을 보면 아주 미세한 변화를 매일매일 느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진을 찍어 놓잖아요. 사진을 찍어 놓는 건 저희도 기억을 못하기 때문에 사진을 찍어 놓는 거고요. 사진을 찍고 보면 느낍니다. 이 볼륨이 줄어든 것도 느끼고 턱선이 살아있는 것도 사진을 보면서 우리가 느낄 수가 있죠. 시간이 지나서 사진으로 비교해 보면 그 차이를 확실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이 이중턱이 있을 때 리프팅으로만 하는 게 답인가? 그건 아니다. 과거에 이제 이런 시술들이 없었을 때, 피부과 이런 시술이 없었을 때는 저희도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지방을 녹이는 주사를 쓰던지 울세라를 하던지 써마지를 하던지 했겠죠. 그래서 턱에 이제 이중턱이 있는 경우에 리프팅만이 답이 아니기 때문에 리프팅으로 안 되는 지방 덩어리를 아그네스로 치료해서 리프팅을 한다. 이게 맞는 말일 것 같습니다. 실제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매일매일 내 얼굴을 보면 느낄 수 없지만 3주, 4주 지난 뒤에 우리가 사진을 찍으면 거의 예외 없이 모든 분들이 아, 많이 변했구나 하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는 변화가 분명히 보여질 것 같습니다. 이상 턱살닥터 이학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